아, 그러니까 불편한 부분을 잘 모르고 지나가시네요.
예, 예.
뭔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해결해 주시니까.
예.
아,
거의 매일 들리시다시피 하세요.
아 매일 들으시다시피 하세요?
오늘 만나보실 업체는 보령의 해광산업개발입니다. 보령에서는 최대 규모의 모래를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현재 에이치엑스 삼백팔십 세대, 에이치엑스 오이공, 에이치엑스 사팔공, 에이치엑스 삼백, 에이치엘 구칠오 등을 보유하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일 모래 생산량이 이십오 톤 덤프 이백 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바쁜 상황이라고 하네요.
사장님 좀 언짢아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어, 아무래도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오늘 모래가 상당히 많이 나가야 되는 그런 그런 시, 오늘 시일인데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작업이 delay 되고 좀 약간 지장을 받으니까 좀 마음이 좀 언짢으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선물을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하죠, 그러면.
예. 우리 세종, 세종대점 소속인가요?
네, 세종대리점입니다.
대전? 세종대점 소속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조영국입니다.
아, 조영국 기사님이십니다.
네.
이 업체에 이 현대 장비를 전부 쓰는 업체를 관리해 주시고 계시고 만족스러운 서비스 품질로 아주 그냥 계속 현대 장비를 도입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서비스 하시는데 어려우신 부분은 없으십니까? 어떻게?
음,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없어요?
네.
잠깐만요. 두 분이 좀 떨어져 계셔가지고.
조금만 붙어. <laughs> 별로 사장님이랑 안 친하셔서. <laughs> 보령에서는 가장 큰 업체로 알고 있는데 그렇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현대장비 이제 서비스면이나 또 신발장면이나 또 한 업체 걸 쓰다 보면 버켓 같은 것도 서로 연계해서 서로 바꿔가면서 쓸 수도 있고, 또 소모품 같은 것도 한 번에 주문해도 그런 편안한 간단.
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만족스러운 것도 있고 또 이제 뭐 사람들도 또 서비스 해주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내지는 또 차장님도 그렇고 여러 면에 어찌 보면 또 한두 번 쓰다 보면은 또 식구 같은 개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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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죠. 마이크 좀 가지고 마이크 좀
또 예, 뭐 업체다 업체다 떠나서 같이 이렇게 몇 번 만나다 보고.
예, 예. 차 청소 좀 잘 들리는지 좀 손님, 네. 고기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네.
참 좋은 장비다.
감사합니다.
현대장비가 일단 뭐 좋다는 인식을 좀 갖고 계셨고, 그리고 또 이제 무조건 좋다는 그 내용보다도 업체하고 또 현대하고 일단 그런 사업 파트너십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뭐 에이에스가 발생했을 때 사업에 지장이 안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제 시- 지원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잘 맞아 떨어졌을 때 뭐 고객 만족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계속 축적이 되다 보니까 물론 뭐 백 퍼센트 만족하는 거는 없, 없겠습니다만은 업체에서도 좀 인정을 좀 해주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현대장비를 꾸준히 업체에서 구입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항상 감사하죠.
음. 음. <laughs>
그리고 또 업체가 또 이렇게 잘 되셔야 또 이렇게 또 판매할 수 있는 저희가 또 여력이 생기는 거니까, 하여튼 뭐 업체가 잘 돼서 장비를 꾸준히 구입하시는 것 자체가 저희는 아주 보람이고 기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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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